이게 어드레스, 어드레스. 그지? 자, 쳐봐, 이제. 원하는 대로.
치라고요?
마음대로 쳐.
그냥?
네 마음대로 치세요.
아이고.
지금까지 이제 볼을 앞으로 이제 자기 마음대로 칠 수 있는 기회는 없습니다. 하나 더. 오케이. 오, 자. 어드레스. 무릎 벌려. 그렇지. 둘, 셋. 하나. 뻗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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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둘, 셋. 돌아. 쭉 돌아. 팔 펴고. 다리 펴졌어. 그렇지. 자, 팔 구부러지면 또 맴매한다. 다시. 둘, 셋. 하나. 뻗어. 그렇지. 오케이. 둘, 셋. 돌아. 쭉. 그렇지. 다리 펴졌어. 이거 다리. 그렇지.
이거 더 꼽혀야 된다고요?
아니, 원래 상태가 어떻게 했었어? 어드레스 할 때.
약간, 아, 네.
그 자세잖아. 근데 유지시켜야지. 어? 왜 다리 펴? 피면 안 돼. 자, 둘, 셋. 뻗고, 뻗고, 등 도지. 이건 뻗고. 그렇지? 둘, 셋, 돌아. 그렇지. 잘했어. Very good, very good. 잘했어. 이렇게 유지시켜. 팔 펴고 다시 한번. 그것은 상체 스트로크 때문에 멈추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리고 하체는 움직이지 않는다. 그지? 자, 둘, 셋, 하나. 그 다음에 둘, 돌아. 그렇지. 그때, 자, 팔 펴. 팔이 절대 굽혀지면 안 된다. 잘했어. Very good. 다시, 둘, 셋. 백스윙 하나. 그렇지. 둘, 돌아서. 이때 팔이 절대 굽혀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때 얘만 고통을 받는다. 오케이. 와봐. 자, 천천히 몸이 도는 거를 하는 거지. 상체 때 스트로크 때.
네.
팔을 쓴다, 안 쓴다? 팔 쓴다, 안 쓴다? 자, 엉덩이 빼고 체중 앞으로 무릎 조금 더 벌리고 팔 편안하게. 자, 여기. 자, 둘, 셋, 하나, 둘. 그렇지. 팔 펴! 그렇지. 그러면 여기까지지. 백스윙 이렇게 소극적으로 가냐? 자, 둘, 셋, 몸이 둘, 셋, 쭉 돌았지. 돌아. 오케이. Very good. Nice. 잘했어. 자, 천천히 둘, 셋, 하나, 둘. 오케이. Very good. 그렇게 하면은 맴매합니다. 까먹지 마세요.
네.
하루니까 일주일 동안에 까먹었을까봐 말해준 거야. 자, 둘, 셋, 뻗고, 접고, 접어. Good. 발목, 발목. 그렇지. 자, 다시. 자, 둘, 셋, 하나, 둘, 뻗고, 붙여. 그렇지. 이거 발목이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지. 힘 더 줘. 그렇지. 스탠스 약간 더 벌려.
자, 둘, 셋, 접고 붙여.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자, 팔 펴. 왼팔 굽혀지면 안 돼요. 다시 둘, 셋, 접고 접고. 그렇지. 근데 팔이 빨라서 그런 거야. 어? 이게 하체 골반 쪽을 생각을 안 하고 어깨가 빨라지면 그렇게 돼. 팔이나. 다시 엉덩이 빼. 그렇지. 체중 앞으로. 자, 둘, 셋, 뻗고 뻗고 붙여. Good shot. 됐어. 와봐. NG 없이 세 개만. 응? NG 없이 세 개만. 자, 둘, 셋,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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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고개 잡고 쭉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상태에서 상체 더 가지면 더 예쁘고. 오케이. 하나. 이제 두 개 남았네. NG 없이. 자, 둘, 셋, 가라. 자신있게 가라. 자신있게. 그렇지. 고개 어디 있어? 더 안 가? 더 안 가? 그럼 때린 거야. 오케이, very good. 하나만 더 하자. 자, 둘, 셋, 하나 가야지. 쭉 빠지면서 밀고. 그렇지. 조금만 더 하면은 더 예쁠 것 같은데, 이렇게. 그렇지. 팔은 어딨어? 이렇게 돼 있고. 오, 잘했어. 와봐. 이제 틀만 만든 거니까 다음엔 그 회전으로 만들 거야. 아, 몸 살짝 풀고 이제 골반 접기 운동하는 거야. 접기. 자, 가자. 둘, 셋, 접고, 접어. 그렇지. 상체 더 힘 빼고. 둘, 셋, 접고. 그 다음에 쭉 가지는 걸 느끼기만 하면 돼. 접혀지면서 이제 둘, 셋, 접고 쭉 가지는 게 느껴지면 돼. 오케이. 둘, 셋, 백스윙 때 다 잘해봐. 뭐, 다리, 다리. 자, 무릎 둘, 셋, 접고 그 다음에 가져야지. 자, 다시 어드레스 둘, 셋, 접고 쭉 팔만 가서. 자, 둘, 셋, 접고 쭉 돌아. 다시 둘, 셋, 접고 쭉 돌아. 다시 어드레스 둘, 셋, 접고 돌아. 다시. 자, 둘, 셋, 접고 돌아. Good shot. 자, 둘, 셋, 접고 쭉 붙여. 어떻게? 자, 둘, 셋, 접고 리듬 타도 그냥 바로 밋밋하게 하지 마. 둘, 셋, 연계 동작으로 그냥 자신있게. 오케이. 자, 둘, 셋, 접고 같이 붙여. Good shot. 자, 둘, 셋. 자, 둘, 셋, 하나, 쭉. 그렇지. 자기 멋쟁이. 둘, 셋, 자기 멋쟁이. 쭉. 그렇지. 다시 어깨 밀어서. 둘, 셋, 자기 멋쟁이. 쭉. 이거지, 이거. 와봐.
물론 골반에 대해 확 틀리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그거. 자, 둘, 셋, 하나. 그렇지. 자, 둘, 셋, 하나, 둘. 그렇지. 그리고, 아, 괜찮아, 괜찮아. 둘, 셋, 하나, 둘. 오케이. Good shot. Nice.
나이스예요?
Nice. 와봐.